안녕하십니까. 브이쿨 어, MOM 카멋진넘입니다. 음, 어제 태풍이 지나갔고요. 어, 오늘도 매우 무더운 날씨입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고객님들, 아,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신 우리 고객님들까지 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핫한 차입니다. K7 프리미어고요. 음, 저희가 어, 휴가 가기 전날 차가 이제 입고가 돼서 저희가 신차 검수까지 마무리를 해놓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고 준비까지 하면서 영상에 들어갔고요. 음, 신차 검수를 할 때 이제 지금 현재 K7 같은 경우는 이런 것 같아요. 어, 초기 출고 차이기도 한데, 음, 전체적으로 차 외관적으로 봤을 때 사실은 이물질이 좀 너무 많습니다. 음, 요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이물질이 좀 많이 적어야 되는데 이물질이 좀 많이 많은 게 사실은 흠입니다. 좀 제가 봤을 때는 제조회사에서 좀 더 신경 쓰셔가지고 어, 작은 이물질이라도 좀 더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고객님들께서는 그거 하나 두 개 뭐 작은 것까지도 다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좀 더 고객님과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어, K7 프리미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검수한 상태는 외관은 뭐 특별하게 문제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약간 어, 본네트에서 좌우 단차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있었었는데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음, 추후 사업소 아니면은 오토큐 가셔가지고 수정이 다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거까지 저희 다 확인한 다음에 다 어, 시공에 들어갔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특이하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어, 안에 시트가 이제 또 한 가지 있긴 한데, 이제 이 차도 지금 현재 브라운 계열이기도 합니다. 브라운 계열이기도 한데 쪽에 지금 주름져 있는 차들이 간혹 발생을 많이 합니다. 요 뒤쪽 같은 경우들 가죽이 지금 나파 가죽이다 보니까 요 뒤쪽들이 어, 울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 쪽에서는 한두 대 발견이 됐긴 했는데 어, 시트 부분들이 좀 더 울어 있는 차들이 아, 간혹 발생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은 하체 엔진 쪽에 관련돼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점 영 엔진입니다. 어, 삼 점 영에 뭐 팔 단 미션 들어가 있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어, 조합 자체는 좋은 것 같아요. 어, 미션 충격도 사실은 없었고요. 어, 미션 오일이라든지 엔진 오일, 그 다음에 하체 체결 상태. 이 차 같은 경우는 하체는 정말 깨끗했습니다. 좀 이런 케이스가 좀 많이 드물다고 봐야 되는데 하체에 대해서는 제가 만족할 정도로 매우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실내가, 실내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보시면은 기존 있는 K Seven하고 비교해서 지금 계기판도 full 엘이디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내비 쪽도 지금 엘이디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시인성 정말 좋고요. 여기 있는 터치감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시인성이나 조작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페이스리프트이긴 한데 어, 거짐 풀 체인지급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현재 프리미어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 차가 출고가 돼서 지금 저희가 이제 시공 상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어, 좀 외부에서 오셨어요. 광주에서 좀 떨어진 데서 오셨고요. 저희 쪽으로 탁송이 진행됐습니다. 신차 검수라든지 저희 이제 꼼꼼한 어, 시공 성능, 성능을 확인하시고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됐고요. 어, 엑설런트 패키지가 시공이 됐습니다. 음, 전면은 브이케이 삼십 진행돼 있고요. 측후면은 케이 십사 이렇게 진행이 돼 있습니다. 제가 뭐 누차 이렇게 말씀 안 드리더라도 브이케이하고 K 성능은 어, 정평이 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인성, 열차단율 아, 정말 뛰어납니다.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성능까지 뛰어나다 보니까 뭐 타 필름들에서 이렇게 색감은 비슷하게 나올지언정 성능은 뛰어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필름은 그렇게 시공이 브이쿨로 시공이 됐고요. 하부 코팅은 엠에스 폴리머로 시공이 됐어요. 어, 엠에스 폴리머로 시공이 됐지만은 제가 폐차할 때까지 보증을 해 드릴 겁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시공이 돼 있고, 저희가 휀더 쪽에 있는 신슐 흡음재를 넣어 가지고 타이어 소음을 줄일 수 있게끔 저희가 고객님한테 서비스도 진행을, 진행을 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파인뷰 엘엑스 이천육십사 기가 들어가 있어요. 파인뷰에서는 그래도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최소화되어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풀에이치디급이라 아, 화질도 어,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피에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생활보호 패키지죠. 어, 지금 현재 이 K Seven에 들어가 있는 엑설런트 패키지에서는 어, 요 앞쪽에, 그릴 앞쪽에 지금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센서가 스크래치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많이 날 것 같아요. 스크래치라든지 데미지가 많이 날 것 같고요. 그래서 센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라이트, 거짐 눈에 보일지 않게끔 그렇게 꼼꼼하게 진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거짐 육안으로 보시면 아마 모르실 것 같아요. 라이트, 음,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 있는 캐치 부분들, 그 다음에 엣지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 트렁크 쪽하고 주유구까지 저희가 피피에프를 진행을 해놨습니다. 가장 손이 많이 닿는 부분, 즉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우리 고객님께는 저희가 안전을 추구할 수 있게끔 장마철 같은 경우에 비가 많이 왔을 경우에 이제 음, 전면이 발수가 잘 돼 있으면은 일렬도 마찬가지고 음, 시야 확보를 참 잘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안전에 도움이 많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백밀러까지 이렇게 저희가 발수 코팅을 해드렸습니다. 저희는, 저희 카멋진넘은 이렇습니다. 음, 작업하는 데 준하지 않고 작업뿐만이 아니라 퀄리티 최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사후 관리를 무엇보다도 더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시공을 해가지고 나가셔가지고 추후 어떠한 문제가 발생을 하게 하시게 된다면은 다 저에게 이렇게 전화가 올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도 어, 출고가 되시더라도 어떠한 일이 발생하거나 뭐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아니면은 사무실 쪽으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은 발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이렇게 저희가 어, 진행을 해드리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영상을 제가 마치겠고, 어, 이 무더운 날씨에 우리 고객님들 어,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럴 때 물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